카메라 한 개도 안 챙겼다. 네.
응원합니다.
오, 깜짝이야. 혜량이 어서 오고. 오늘은 검은 페트병이네.
잠을 못 자가지고 종이의 집 봤어요.
왜? 나 한국판.
잤다가 끝까지 다 봐버려가지고
<laughs> 니도 적당히가 없는 인생이네.
4시까지 봤어요.
아, 안 잤네 그럼.
나 이거 챙겨. 디오덤하고 아데카스라고 다 판텐하고 디오덤 바르는 관절염약도 있고 후시딘도 있고.
이미 다칠 준비를 했네. 12번 출구. 여기 누가 이렇게 칼빵을 놨대? 짜라란. 어? 안녕하십니까.
어머, 어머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결국 뵙네요, 이렇게.
아, 너무 이렇게 초췌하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막 당황스럽네요.
<laughs>
아, 다 안 일어날 수 있어요.
오늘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.
네, 오늘 세팅 재밌어요.
예. 안 그래도 영상도 봤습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아, 이제 다 왔네? 빨리 준비하자.
예.
오이도 이제 왔어.
예.
너무 많이 뛰었어요.
유석 씨, 영옥 씨는 아이, 원정 멤버가 됐구만. 파이팅! 여기 희생합시다. 몸 풀고.
야!
와! 나이스! 성청쿤 어서 오라고. 성청쿤 오늘 지하철부터 바글바글하다.
사람 훨씬 더 많네요. 아, 진짜요?
네. 이때 빨리 해야 돼.
자리 났을 때 빨리 빨리.
<laughs> 와우. 사람들이 이쪽 일어나더라고 저쪽으로. <laughs> 냉크마치 갑시다.
방금 이상한 데 쳐다본 것 같아.
네. 경찰 아저씨 오신다. 삼촌 거 함부로 손대면 돼, 안 돼? 빨리 삼촌한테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해. 일어서. 아, 진심을 담아서 눈 마주치고 하는 거야.
지원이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지원이 할 수 있어. 아, 이쁘다.
경찰 아저씨 오지 말라고 하세요, 삼촌.
네. 삼촌 오지 말라고 그래.
오지 마세요.
네, 오지 마세요.
안 오신대요, 안 오신대요.
손대면 안 돼. 삼촌이 전화기 줬어. 삼촌이 112 전화해라고 전화기 준 거 있지?
<laughs>
전화해라고 삼촌이 빨리 전화기.
쳐서 잡는 거 말고 안 돼? 합손하고. 아니, 안 줘. 다 그냥 500. 더더더더 깊이. 나이스. 가봅시다. 집중 집중. 와! 그래, 할 것 같더라. 오! 나이스 나이스. 와.
네.
일요일 맨날 계시나요?
네, 저 금토십니다.
아, 여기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됩니까? <laughs> 문제 너무 재밌습니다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저도 냈어요.
아, 어떤 거 내셨어요?
저는 남색이랑 보라색 냈어요.
와, 보라색 이번에 어렵다.
아, 제 건 아닐 거예요, 아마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우와. 미안해, 또 왔어. 인간이 미안해. 인간이 미안해. 네, 김이상군 어서 들라.
어림없는 소리.
나이스. 부상 없죠 오늘? 껐어요. 예. 인간이 미안해.
입을 크게 벌리고.
와, 맛있다.
도훈 씨 여기 알바생이세요?
얼음이 떨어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
입을 크게 벌리고.
어차피 안 쓸걸? 어? 쌤이다.
자, 다 같이 보자.
<laughs> 들어가십시오. 내일 뵙겠습니다.